나는 뭐, 어,
오지 마세요. 욕 나온대요. 너무 춥고.
산은 이런 산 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좋은 산.
너무 추워요. 눈이 너무 시려.
슝 날아가더니.
바이플라 화이팅!
화이팅! 지금 사실 설산을 보고 싶었는데 운 좋게 지금 눈이 오고 있어요. 예. 지금 익근리주차장에서 오늘 승천사와 명지폭포, 그리고 이제 명지 일 봉과 이 봉을 찍고 다시 승천사, 그리고 이제 원점 회귀하는 코스로.
잘 모르겠습니다. 야, 저, 저 계곡을 보니까 어때? 너무 좋지?
눈이요? 눈이 와서 너무 설레고 좋아요. 내가 언제 주인공 한다 그랬어?
박명지입니다.
뭐 산이 항상 좋죠. 힐링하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됐지?
자, 이천이십 년 올해 처음 산 같은 산을 가는 것 같은데 힘들 것 같아요.
아, 산 같은 산이래.
가방도 무거워요.
등산 배낭을 새로 샀답니다.
<laughs>
그냥 산에 가고 싶은 겁니다.
아들이랑 같이 산에 오니까 너무 듬직하고 좋아요. <laughs> 아들에게 잊지 못할 좋은 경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들아, 소백산은 엄마 혼자 가면 안 되겠니?
보고 싶, 보여주고 싶다. 너무 멋있다, 계곡.
거기 오늘은 사람이 없네?
이들은 모두 오늘 이 산이 처음입니다.
어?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사진도 잘 나오겠다, 야, 이씨.
바이플라는 사이클을 빙자한 사진 영상 동호회입니다.
정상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쩐지 역시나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젠장할.
네, 지금 명지산에서 <laughs>
길을 잃었습니다. 산길이 아닌 길로 저희가 다 이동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봤을 땐 저쪽, 저쪽이 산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 민정 누나의 제안으로 산짐승들이 달릴 법한 전혀 등산로가 개척이 안 된 이 길로 지금 저희가 내려와, 내려왔습니다.
바이플라는 등산동호회가 아닌 사이클 동호회입니다.
또
꽈당.
빨리 라면 먹고 싶어요.
등산로가 아니고
멧돼지가 다니는 길입니다.
나무에 맞았어. 아니야, 나무에 맞았어. 맞았어, 나. 나무 다
너무 춥고. <laughs> 지금 찍어야 돼, 이걸?
추워요.
아, 정말.
아, 라이온킹인가? 천하장사 삼손?
야, 포카혼타스.
포카혼타스인 걸로. 그녀는 마냥 행복합니다.
산은 이런 산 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좋은 산, 확실하게 어, 검증된 산. 어? 어?
네.
여기는 길이 이상.
이 사람이랑 산에 가면 길을 잃습니다.
이제 길을 다시 찾아서 명지산 정상으로 향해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명지산을 여러 번 와본 줄 알고
욕했습니다.
젠장할.
어필할 때 자전거 탈 때 처음 가보는 데인데 다 찾아요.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여기 여기.
코너만 돌면 다 왔어요?
확실히 산짐승이 다니는 길 같습니다.
어떻게 저기를 넘었어? 내가 볼 땐 동물도 피해갈 아주 험한. 네. <laughs>
오지 마세요.
욕 나온대요. 우리 민정 친구가.
삼 점 오 킬로미터가 남은 상황에서 예.
삼 점 오?
화기애애한 식사 시간.
어. 와, 이거 좋은데?
그냥
어우 시원해. 어우 뜨거워.
뜨거워.
어우, 추워.
스릴, 스릴을 수 있는 거 먹지.
아, 진짜 뜨겁다. 어, 되게 신기하다.
나도 할래.
되게 신기하다.
아,
하고 싶대.
면이 이상.
젠장할. 겨울 왕국입니다.
어, 멋있다. 진짜 멋있어요.
지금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명지산까지 가지 못하고 명지산 정상을 일 점 오 킬로미터 앞둔 지점에서 저희가 그냥 다시 하산을 하기로 했습니다.
너무 추워요. 눈이 너무 시려.
아, 이렇게 눈도 오고 설산 보게 돼서 너무 좋네요. 행복합니다.
눈 오고요. 빨리 나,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하여튼 아유 멋있네요. 근데 조심해서 빨리 내려갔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다들.
아, 아, 용문 씨 덕에 오늘 태어나서 처음으로 설산 와봤어요. 고마워요.
바이플라는 하늘의 축복을 받는 동호회입니다.
어?
게임만 하던 희성이가 웃습니다.
아, 너무한 거 아니야, 둘이서? 나 진짜 장난 아니다. 한 명은 막 거지왕 이러고 한 명은 옷이 똥색이라고.
비싸게 주고 산 민정씨의 자켓은 똥색 자켓이 되었습니다.
아니, 색깔 예쁜 반색이에요.
역삼
수습 일도 안됨.
세타도 잘 안 보이고 안 빨아도 되고.
정상을 올라가지 못했지만 그래도 서울 근교에서 이렇게 설산을 경험을 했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아주 의미가 깊었던 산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눈이 쌓인 이렇게 산이 이렇게 예쁠 줄 몰랐어요. 다음엔 더 철저히 준비해서 어, 소백산 도전하겠습니다.
갑자기 만화처럼 옆으로 슝 날아가더니 꽈당하셨습니다. 아쉽게도 그녀가 넘어진 걸 본 사람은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민정이나 같이 가!
아니 나 아까 용문이가
너무 창피해갖고 못 일어나겠어. 아, 나 여기, 여기 멍들은 것 같아. 거기, 거기, 오!
아니 나는 아까 용문이처럼 누워서 사진 찍어달라는 줄 알았어.
거기, 거기 완전.
의기양양.
정상에 가지 못해서 아쉬운 마음.
응.
어.
바이플라 이천십구 슈퍼스타 대답.
아까 눈 진짜 안 그칠 것처럼 내렸잖아.
신용문이 넘어지는 걸 몇 번 봐서 <laughs> 다시는 여기 오지 말아야겠다.
그리고 지금 산의 선택이 잘못된 것 같아. 우리는 명지산에 오면 안 되고 좀 등산객들이 더 많은데 길을 물어볼 수 있는데 항상 길
내가 보니까 야, 나 오늘 저기 나 뿌듯한 게 있어.
그러면서도 다 쫓아옵니다.
오늘 신용문이 세 번, 진희 씨 세 번, 우리 민정이 한 번,
정정합니다. 민정양은 두 번 크게 넘어지셨습니다.
석희도 한 세 번 넘어졌는데 나 한 번도 안 넘어졌어.
한 번도 안 넘어졌어? 오, 대단한데. 길을 안 맴맸으면 정상을 찍고 올 수 있었어요.
그러면서도 다 쫓아옵니다.
그치, 그럴 수도 있어.
저는 박명지입니다.
명지와 함께 명지산행.
하지 마시죠.
오늘 임정희 누나 꽈당한 아주 그 익사이팅한 액션과 또 쓰레기 봉투로 다시 한번 우리에게 큰 웃음을 준 명지 누나.
힘들게 배낭 안에 구겨 넣은 쓰레기 봉투를 다시 빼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양반다리에 진수를 보여준
여러 번 양반다리로 넘어지셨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육 학년 올라가는 어린 나이도 불구하고 오늘 아주 장거리 등산을 무사히 마친 희성이, 희성이한테 박수! 어. 오늘 가장 자연스러운 아재 패션으로 우리 명지산의 최고의 패션 테러리, 아니, 최고의 패셔니스트로 우리 모습을 보여주신 석형 모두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바이플라 화이팅!
화이팅!
바이플라는 로드사이클 동호회입니다.
화이팅! 아!
시키면 다하는 착한 사람들. 새로운 파이팅 포즈가 개발된 의미 있던 하루.